이츠라이프 풀페이스 스노쿨링 마스크 삼 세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스노클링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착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얼굴에 딱 맞는 사이즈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어요. 작은 얼굴의 사용자도 만족할 수 있는 에스엠 사이즈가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는 걱정 없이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백팔십 도 wide view 덕분에 시야가 정말 넓고 깨끗하게 바닷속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분리형 마스크보다 훨씬 편하다는 리뷰가 많았는데요. 이는 물속에서 더욱 쾌적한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김서림 방지 기능도 인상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오랜 시간 물속에서 활동해도 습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다고 하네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착용했을 때 멋스럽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함께 사용할 때에도 안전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전반적으로 이츠라이프 풀페이스 스노쿨링 마스크 삼 세대는 스노클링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바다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고려해 보세요.